자, 이거는 시청자분들께 한 한 달 전에 씨비티 할 때 제 고스트 다운받아서 플레이하는 영상을 주시고 그 영상들 중에 제가 채택을 해가지고 좀 괜찮은 것들 제가 뽑아봤습니다. 그래서 한번 같이 봐볼게요. 이게 니나가 쩔어요. 이게 무슨 아빠킹이야 그냥. 압박이 아니 이게 이게 고스트래. 이게 근데 일주일도 아니고 며칠 정도의 그 정확하게는 한 하루 이틀 정도거든. 왜냐면 제가 전캐릭 했으니까. 와, 벽콤 때리고 뭐 난리 났죠? 스텝 밟고 개 잘해. 역시 있을 때 잘해야 돼. 와, 이거 막 하단이랑 섞어서 횡신 돌고 압박 봐. 개 잘하죠? 그다음 요게 저의 고스트 니나였고요. 보여줘. 근데 폴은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던데. <laughs> 저거 쓴다 이제. <laughs> 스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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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무섭게 하죠. <laughs> 오, 좌중 맞고 개기는 거 내가 저렇게 했구나. 야, 딜캐 <laughs> 이거 봐. 역시 나의 자식 고스트답다. 북건? 북건 캔슬? 와, 개 잘해. 오호, 가자. 아니 왜 콤보를 못 쓰냐? 아! 와, 병력장 병력장. 오! 한다! 요호! 박댐. 오, 오 무섭고요. <laughs> 플레이 매섭고요. 와, 방금은 인간이었는데? 야, 이거는, 야, 이거 지렸다 이거. 오, 하나 맞고. 오! 이제야 진가를 보이는 빠킹의 폴 고스트. 야, 개기고. 와, 대단하구만 이 녀석. 거리 재는 거 봐라. 어, 근데 나락을 쓰는 거는 이거는 못 막잖아 고스트가. <laughs> 나락에 약한 고스트. 아, 나락 쓰지 말라고! 안돼. <laughs> 너무해. 어, 입타 피하기! 쉣! 뱅초?
우와, 실화냐 이거? 저렇게 때린다고? 어떻게 하니 어떻게 하니? 알케이오. 아니 이 사람들 고스트 약점 때리는 거 어이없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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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스트 이렇게 팩이 있습니까? 아니 저기요. 아니 아니 고스트 실력을 보여달라니까 왜 접해? 어? 야 잡기 좀 그만 써. 아니 이거 영상 보는 사람들은 이길라고 보여줘. 끝이야? 아니 이런 젠장할.
썼어요. 근데 콤보를 못 때렸어요.
딸깍 밟기, 딸깍 펀치, 딸깍 펀치.
튀겨. 그치?
<laughs> 밟고 딸깍.
삼 아니야? 안 보여야 되나?
아 제기랄. 딸깍.
아, 지금 무슨
아니 이 형 끊어버리잖아 다. 오! 오 이거거든요.
됐다 박아버리네 그냥.
딸깍. 아, 안 무서워가지고. 딸깍 이 타 좀 써라 고스트야.
<laughs> 왜 일부러 왜 안 하냐?
없애버려 그냥. 가라 나의 포켓몬. 아유 이씨.
아, 삼.
딴 거 딴 거 딴 거. 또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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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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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야, 씨, 미친 거 아니야?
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. 폴 잘하는 거 봐. 어, 오, 횡, 횡, 오, 오.
아, 디디 왜 안 와?
지르고.
우와, 뭐 왜 그러세요?
<laughs>
어, 아, 저 뭐야, 백파운드구나. 힘이 안 나가요.
역시 폴이다. 요호! 박댐.
들켜.
잘하는 거 봐라. 뭐 좀 해봐.
아, 잠깐만.
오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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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 이거거든. 세 번 웨이브.
야, 뭐해? 야, 뭐해? 아! 오씨.
이거거든. 이 정도 해줘야지. 오 원투 원투 백대시. 오 오. <laughs> 야 방금 지렸다. 이게 고스트라고요?
엄청 이렇게.
라스야?
팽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와 라스 궁금하다.
팽.
백기습 백기습.
낭키리스톰인가?
<laughs> 잘 배웠는데 이 부분?
낭키리스
이런 쓰잘데기 없는 것만 잘 배우네. 야 잡아 잡아.
몇이지 이거?
그렇지! 그걸 해야지.
이거 말고 너무 약하니까
아니 이 형 왜 압박이랑 플레이가 황금단 랭매 중이야.
때려.
고스트 패는 거라고 이거. 아니 이 형 왜 양악해요? 어?
그래야 고스트의 진면목을 좀.
열려라 차원문 좀 보자. 아니 이 형 모니터에 빨려 들어가겠어.
자기로.
표정 봐라 진짜 어이없네. 아케디아 번호글 열려라 차원문.
어, 아케이드 쓴다고? 그럴 리가.
와 개잘해 개잘해.
아, 덮어 덮어.
오 <laughs> 하는 집 봐.
아니 표정 뭐냐고. 이 형 레이 랭매 돌릴 때 표정이잖아. 아 막 기형권 진짜 써.
뭔가 할 것 같은데? 픽살이? 어, 씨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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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 Dispel Magic. 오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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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준다.
어, 씨, 놀래라. 어, 뭐야, 이런 픽, 이런 거 픽살이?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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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 오 개잘해 개잘해. 아니 형 빠져나오게 좀 해줘야죠.
아, 이거 백은 아니라고.
아니 형 진짜 형 고스트 다운받아가지고 진짜 존나 팬다.
몰라, 못 까먹어. 백은 아니라. 왜 안 깨지죠?
어 가자.
야, 왜 풀 안 되지?
아니 아니
풀 하자.
아니 아니 뭐해. 그래 가라.
어.
오! 아 이거 자료가 없어.
이건 데이터 안 좋아.
부셔본 적이 없어서.
잠깐만, 질 것 같아. <laughs>
사너클. <laughs>
오오오오.
오오오오 심리 심리. 오오오 번너클이랑 커킥 이지.
뭐지?
오 뭐야. 오 뭐야. 오 농락하는데 이제? <laughs> 와 어떤지 봐야지 여기도.
미안 미안. 그만해!
와 엇박자 번너클 하는데요? 그래서 번너클 엇박 달려 번너클 그리고 정타잉 번너클 섞어서 쓰네.
그만하라고! 아!
활쏘냐?
와!
요 대박. 클라우디오 잘하네. 아수세나 궁금하다. 야 이지 걸었어. 엇박으로.
에, 그리고 저, 정말 이런 거 했어?
심리 심리. 요
플레이가 이거 가지고.
삼 타 확정타를 개 잘하는데 아수세나?
아, 진짜 한번 이거.
이드.
아!
오, 야, 뭐 진짜 잘한다. 아니 이 형 표정 봐.
이거라도.
아 형 뭐해?
근데 그거는 생각하면 안 되겠다.
이 형 왜 마지막에 양악해요? 오 나이스.
정신으로 넘어가네 또.
뒤돈자세 심리? 요호.
가드 좀 해볼게요. 우와!
<laughs> 이지 걸어 진짜. 질게.
뭔데? 뭔데 뭔데 뭔데?
와, 나 콤보 모를 때 걸 학습한 거야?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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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어처구니가 없네 방금은.
그만해! 아, 죽어도 안 되네 이거. 미치겠다. 와.
오, 아 근데 잘한다. 고스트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여튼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제가 문상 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럼 제가 이번에 데모판에 있는 고스트 배틀 삼십 분 매겨놓은 저의 플레이 니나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겁하게 하지 않겠다. 정석으로 가주지. 빰빰빰. 오 <laughs> 스텝 보소. 귀여워 아주. 어? 따라하는 거야?
어, 콤보 콤보 콤보. 그렇지. 아, 그렇지. 내 자식 잘한다. 와, 패턴. 오, 씨, 잠깐만. <laughs> 이 자식아 어딜 이겨먹으려고요? 요건 안 배웠잖아. 요거 요거도 배워봐. 요거 배워봐. <laughs> Wow, shit! 너 지금 발바닥 띄운 거니? 히트 engage에선 요걸 써라. 정타. 어! 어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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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왼어퍼. 따닥. 잡고 발따닥 하겠지? 이렇게. 나는 나를 알아. 너는 나다. 내가 너고. 훗! 라이딩. 헉! <laughs> 야, 씨, 겨우 이겼네. 와, 이게 삼십 분을 학습한 니나다. 더 학습하면 얼마나 강해질지 궁금할 정도로 강력하지 않았나. 자, 여튼 이렇게 해서 고스트가 기대되는 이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Thank you.